누가?
네.
하영아 안녕. 빨리 말해.
네?
<laughs> 빨리 말해.
쌤 아직 한 친구 남았어요.
왜 말 안 해? 빨리 말해.
아니.
어?
아, 네가.
아, 니가? 어머, 그거 저번에 지우가 먹던 거 아니야?
응?
아, 너 메가 커피 거구나.
아이씨, 여기 앱도 이상하고.
메가 대 백다방.
백다방. 아니, 근데 커피는 백다방이 더 맛있어.
메가가 더 맛있던데, 커피가.
아니, 그 백다방 라떼가 진짜 맛있어. 겨울에 뜨거운 라떼 진짜 맛있어.
봐라, 얘들아. 화영아 숙제 다 했지?
어,
때릴까? 저거? <laughs> 때려야 돼. 보자. A, B, C, D라는 사다리꼴. 얘들아, 사다리꼴 정의가 뭐지?
나중에
그냥 한 쌍이 평이 평행인데. 맞지? 그러면 찍어봅시다. 이게 어떤 상황이야? 1, 4, 마이너스 2, 1, A, 3, 6, 4, 5, 6, 5. C는 Y좌표가 3이에요. 여기에만 찍을 수 있어. 근데 그러면 잘 봐. <clears throat> 내가 한 이 정도 찍어서 얘랑 얘랑 평행하게 만들 수 있겠지, 이렇게.
네.
그럼 이렇게 생긴 사다리꼴 나올 수 있겠네. 첫 번째 상황이 누구랑 누구랑? AD와 BC가 평행이 만들면 되죠. 그래서 기울기 구하면 돼요. AD. AD가 뭐야? 기울기가 6 빼기 1, 5 빼기 4. BC의 기울기는 A 더하기 2, 3 빼기 1. 계산하면 5분의 1, A 더하기 2분의 2, A 더하기 2가 10이 돼야 되니까 A는 8. 두 번째는 어떤 상황이야? 얘들아, 두 번째.
A, B랑 C랑
이게 좀 가서 C가 여기서 이렇게 이 정도 되겠고, 이렇게 평행이면 되겠지? C가 여기면 되네. 맞아?
그 C가 가격 어떻게 찍어요?
대충 비슷하지 않아?
아니, C가 여기다. 미안, 여기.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네.
Sorry. AB와 누가 평행? CD가 평행. AB의 기울기 1 더하기 2, 4 빼기 1. CD의 기울기 A 빼기 6, 3 빼기 5. 계산하면 1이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2죠. A 빼기 6이 마이너스 2가 되면 되니까 A는 4죠. 또 있을까? 원래는 지금 이렇게 평행이고 이렇게 평행이고 맞아 안 맞아? <clears throat> 또 있어 없어?
A, C, B, D.
AC랑 BD가 평행이려면 ACH를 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평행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안 되냐면 봐봐. 이 순서가 뭐야?
A, B, C, D.
A, B, C, D인데 A, C, B, D가 돼버려 그러면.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이 순서를 맞춰줘야 돼. 어? 얘들아, 이 순서를 개무시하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안 그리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평행하고 이렇게 이렇게 평행하니까 풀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안 나오는 거야. C의 위치가 A, B 이쪽에 있어야 돼, 이쪽. 그래야지 이렇게 돌아가잖아. 알겠지? 이쪽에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A, B 이렇게 읽어야 돼. 사각형이 안 생겨. 알겠죠? 그 뜻이야. 그것만 기억하면 돼. 26번. 26번은 좀 외워라. 결과를. 그래야 문제를 좀 빨리 푼다.
가라고. 젓가락고.
대충 삼각형을 그릴게 그냥. 진짜 얘처럼 하란 대로 다 하면, 잘 봐. AB를 2대1. 이 점이 P야. 2대1. 이 점이 Q고 2대1. 이 점이 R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삼각형 넓이 구하래.
정석인 방법은 이 좌표 다 나왔지? 내분점 구하고 내분점 구하고 내분점 구하고 이 삼각형 넓이 구하면 되는 거야, 진짜. 그러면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 봐라, 이건 알면 되게 빨라요. <clears throat> 증명한 방법 중에. 잘 봐. 먼저 삼각형 ABC의 넓이를 빠른 방법으로 구할 수 있는 알지?
범위도
그 좌표 바꿔서.
하나를 원점으로 보내라 그랬지, 맞지? 그럼 B-는 뭐야?
1, 마이너스. 아, 아니다. 5, 마이너스.
응?
5,
아, 더하기 2 했구나. 미안. 됐죠? 더하기 2니까 됐나? 형이 알아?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은근히 모르더라. <laughs> 이렇게 한 다음에 얘 엇갈려 곱해.
5 곱하기 2y.
이렇게 x와 y, x와 y 이렇게 곱하는 거야. 곱해. 어? 곱해. 어? 둘이 빼는 거야. 9야. 그래서 증명해줄게 오늘. 아우, 이것들이 진짜 월급만 해도 저거 어떻게 돼요 갑자기? 오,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 그렇구나. 모르더라. 봐봐. 증명해줄게니까. 증명. 원점 하나 있고 A좌표가 x1, y1, B좌표가 x2, y2. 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5A 곱하기 높이, 5A가 루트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 높이. 높이란 이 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지? 그럼 이 직선을 구하면 y는 x1, y1의 x. 인정? 이게 기울기잖아, x1. 정리하면 y1x, x1, y는 0. B라는 점 x2, y2에서의 거리. 높이 구한다? Y1의 제곱, x1의 제곱. 절대값 퐁당 y1, x2 빼기 x1, y2. 이거에다 집어넣어. 약분돼 안 돼? 되지? 2분의 1 절대값 맞지? 이게 뭘 의미해? 이렇게 곱한 거지? 엇갈려서? 그래서 엇갈려 곱한 거야. 이해 가니 이제? x2, y1 빼기 x1, y2. 엇갈려 곱해서 뺀다. 위에 이제 엇갈린 게 보이지 이제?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한 거 보이지 이제? 증명했어. 외워.
교과서에 있어, 이거. 니네 있잖아.
쌤이 신발 벗어도 돼요?
니네 학교 있어. 교과 신사고인가? 니네가? 아닌가?
근데 쌤이 신발 벗어도 돼요?
써도 된대?
신발 쓰면 안 된다 그랬는데 저희.
교과서에 있어, 이거. 니네 교과서에 있으니까 써도 돼.
아니, 교과서에 있는 거 어제 배웠거든요. 근데 쌤이 신발 쓰면 감점시킨다 그런 거예요. 저희도 그랬어요.
미친 거 아니야?
교과서에 있는데 왜 감점을 당해?
그 증명하고 안 쓰, 증명하고
교과서에 있으므로 이렇게 하면 되지 뭐. <laughs> 출처, 교과서. <laughs> 어쩔 거야. 알겠지? 외워. 상당히 빨라져. 됐죠? 그럼 얘는 잘 봐. 이제 얘. 이 삼각형 넓이를 내가 구한다. 삼각형 APR 간단해. 삼각형 ABC를 하고 전체가 몇이야? 전체 길이 3분의 2. 전체 길이 3분의 1. 끝이야. 증명해 줄 테니까 놀라지 마시고. <laughs> PBQ도 삼각형 ABC의 전체 길이의 3분의 1. 이쪽이 3분의 1이니까 전체 길이의 3분의 1. 다 똑같아. CQR 삼각형 ABC의 3분의 1, 3분의 2. 그래서 다 9분의 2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 9분의 6이지. 이 세 개가 합이. 오케이? 9분의 6이니까 9분의 3분의 2니까 내가 구할 PQR의 넓이는 삼각형 ABC의 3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9 곱하기 3분의 1이어서 답은 3이야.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 봐봐. 이게 이렇게 쪼개자. 먼저 이렇게 쪼갤게. 그럼 이 삼각형 보이지? 이쪽은 몇이야? 이쪽. 삼각형 ABQ는 삼각형 ABC의 3분의 2 맞니?
네.
다시 이쪽 삼각형에서 이거 보자. 이거 보죠. 삼각형 BPQ는 삼각형 ABQ의 몇 분의 몇이야?
3분의 1.
3분의 1이잖아. 보이지? 이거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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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이거 대신 이거 집어넣어. 나와 안 나와? 똑같이. 그래서 항상 이렇게 돼. 중요한 건 봐봐. 이 비율이 똑같을 때만 되는 게 아니야. 무슨 말이냐? 4대 1, 3대 2, 뭐 5대 2 이렇게 나왔어. 오케이? 그러면 이 삼각형은 이 첫 번째 1번은 삼각형 ABC에 다 똑같아. 5분의 4, 7분의 1 이렇게 하면 돼 그냥. 간단하지? 내분점 구해서 하라는 문제인데 실제 이렇게 풀면 훨씬 간단해. 그러니까 알아두라고 이 비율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 증명을 해줬으니까 외울만도 하고 알겠지? 계산이 상당히 빨라집니다. <clears throat> 됐지? 31번. 31번은 얘들아 어떻게 해야 되는 문제처럼 보이니?
무슨 소리?
뭐래?
아니에요?
뭐래? 어떻게 하는 문제처럼 보여? 봐봐. 이런 거 나오면 좌표화시켜서 풀라는 거야, 무조건. 중선 정리를 우리가 좌표화시켜서 증명했잖아. 그 방법으로 풀란 얘기야, 그냥. 좌표만 시키면 풀립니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 진짜야, 이건 나올 수 있어. 어려운 것도 아닌데 좌표화시키지 못하면 진짜 어려워. 손도 못 대. 그럼 어떻게 좌표화시킵니까? 얘를 정리하면 BD 대 DC가 몇 대 몇이란 얘기야? 1대 2란 얘기지. 잘 봐. D가 똑같이 있지? D를 원적으로 잡아. BD 한 칸, DC 두 칸, BC. 오케이? 이렇게 잡으라고. 이게 좌표시키는 방법이야. 끝이야. 얘가 20,0, 여기는 마이너스 10,0. 1대 2. 됐죠? A는요? 대충 찍어. AB를 원래 써야 되지만 저기 써있잖아. 맞지? 그래서 다른 문자 써. 그냥 M.
끝! 이게 좌표. 할 줄 알아야 돼, 이거. 세팅을 조금 이렇게 해야 제일 깔끔해, 계산할 때. 알겠지? 그러니까 BD 대 DC가 1대1 나왔는데 여기를 B, 여기를 뭐 D 하고 여기를 C 이렇게 해도 돼. 1대2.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깔끔합니다, 실제로. 이제 하라는 대로 하면 돼. 하라는 대로. 하라는 대로 합시다. <clears throat> 좌변 그냥 한 번에 씁시다. 2배 AB 제곱 M 플러스 C의 제곱 N 제곱 AC의 제곱 M 빼기 2C 제곱 N 제곱. 이게 좌변이야?
아니지.
아니잖아. 이게 좌변이야? 알겠지? 맞지?
네.
아, 이거 한 다음에 이거 따로 한 거야. 정리 좀 할까? EMC. M은 3개, N도 3개, C는 6개. 됐죠? 정리한 거야, 이거? 오른쪽 거 이제 A의 AD제곱, B의 BD제곱, AD제곱. 이거. A제곱, M제곱, N제곱. BD제곱. 여기. 비교해. A는 3, B는 6. A값, B값. 끝. 둘이 빼래. 답은 마이너스 3. 이렇게 하는 거야.
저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아니, 안 돼.
네.
<laughs> 급하지 않구나?
아, 급해요.
<laughs> 뭐야, 쟤.
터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래. 그때 얘기해, 다시. 알겠지? 됐나, 이 문제? 좌표화 시켜서 하는 거야. 이거 까먹으면 안 된다. 까먹으면 손도 못 댄다. 이건 풀 수 있다, 없다고 확 문제가 딱 정해지는 거야. 이렇게 하면 풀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못하면 손도 못 대. 시작을 못 해, 아예. 뭐만 할 줄 알면 돼? 좌표. 알겠죠? 32번도 좌표화 시키는 거야. 좌표화 시켜봐. 뭐 어떻게 할 것 같아, 좌표화를 내가.
이렇게 좌표화 시킬 수 있겠지? 얘가 C야. 3등분. 시작. 문자 써. 여기는. 이렇게 하면 돼. 근데 <clears throat> 그럼 이 좌표 말해봐. 3등분점이야. 아, 내분점 구하면 돼. 1대2로 얘들아. 모르겠으면 알겠지. 근데 좀 센스 있게. 아, 3등분 했겠지. 이렇게 3등분, 3은 3 나누면 돼. 3분의 2, 0이야. 맞아, 안 맞아? <clears throat> 3등분에 2개. 근데 분수 쓰기 싫지? 이럴 때는 센스 있게 3으로 써. 그럼 얘가 2b가 되는 거야. 그냥 간단해. 맞지? 2b, 여긴 뭐야? 미안, 여기도 해야 된다. A죠. 얘는 b, 2a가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좌표를 세팅하면 끝나요. <clears throat> 그리고 하란 대로 하면 돼요. 이제 어떻게 좌표 세팅하는지 알겠니? 이런 거? 무조건 좌표 세팅이야. 좌표 세팅. 알겠죠? 괜찮지? 한다. CM에 돼. CM. 이게 CM이야. 이게. B제곱에 2A의 제곱. CN은 이거야. 이거. 2B제곱에 A제곱. BM은 이거야. 이거. B제곱, A제곱. 정리하면 A가 6개고요. B도 6개입니다. 이게 정리한 거야. AB제곱, AB제곱. AB제곱은 뭐야? 3A의 제곱에 3B의 제곱이니까 여기다가 네모를 곱한 결과가 얘가 돼야 됩니다. 그럼 6A제곱, B제곱. 네모. 얘는 9로 묶을 수 있지? A제곱 더하기 B제곱. 약분하니까 네모는 9분의 6. 답은 3분의 2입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야. 얘들아, 이게 31, 32번이 같은 유형인지는 알겠니? 좌표화 시켜서 그냥 하라는 대로 하시면 돼요. 끝.
쌤, 저 화장실.
갔다 와. 좌표화 시킨지 알겠지? 좌표만 시키면 풀 수 있다 없다야. 이거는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로 바뀌어요.
A란 점이 6,0이고 B란 점이 0,3이야. 1대2로 내분하는 점. 내분점 구합시다. 곱한다, 더한다. 곱한다, 더한다. 그리고 1대2로 외분하는 점. 1 빼기 2, 1 빼기 2. 곱한다, 더한다. 빼기, 더한다, 더한다. 12, 마3인가? PQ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 왜 자취만 나오면 쫄아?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일반적인 방법.
X
그냥 XY로 다. 같대. 여기 뭐라고 할까? K라 할까? 그럼 뭐야? KP랑 KQ랑 같대. 그냥 식 세우면 끝이야. X 빼기 4의 제곱, Y 빼기 1의 제곱은 X 빼기 12의 제곱, Y 더하기 3의 제곱. PQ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같다. 전개하면 x제곱, y제곱 사라져서 1차식 나옵니다. 알겠지? 쫄지 마. <laughs> 너무 당황스럽지? 내가 뭐 다른 거 한 거 있어? 그냥 하라는 대로 하시면 돼요. 기본적인 것은. 조금 뭐 어려운 게 나왔을 땐 모르겠지만. 알겠지? 자취란 거에 너무 쫄지 마세요.
쫄면 못 풀지. 와, 자취는 어려울 거야. 그래서 내가 못 풀어. 그러는 순간 빠이빠이 하는 거죠. 어우, 완전 길어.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 사라지고 넘기니까
16,
16x. 스몰로 바꿨어? 8y. 숫자는 153에서 17을 빼면 되네. 17 빼면 6.
130,
8로 약분되나? 되네? 2xy는 8, 1은 8, 8, 7에 56. 이게 내가 구하는 답입니다. 답은 4번. 오케이? 근데 이런 방법도 있어. 두 점으로부터 얘가 P고 얘가 Q야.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중점만 되는 게 아니라 이 수직 이등분선이면 다 돼요. 이 길이 같잖아. 그래서 이 두 점의 수직 이등분선 구해도 답이 나옵니다. 이건 도형의 성질로 푼 거고. 알겠지? 그냥 식으로 해도 돼요. 아시겠죠? 38번. 자취 나왔네, 쫄았네, 또 쫄았구나. A, B가 있고요. 움직일 때 위에 있대. 이 점이 이거 위에 있다. 그럼 뭐 할 거야? 대입하겠지. 대입하란 얘기야. 내가 알고 있는 식은 A와 B에 관련된 식이지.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뭐야? 이 점의 자취지. 그럼 자취를 뭐로 놓으라고 무조건? XY로 놓으라고. 그럼 얘가 뭐라?
X, Y,
얘가 뭐다? 결국 A 더하기 Bx가 X고 A 빼기 B가 Y입니다. 인정. 나의 최종 목표가 뭐라고?
X, Y 더하고
XY의 관계식, 이게 없는 관계식. 그럼 얘를 이용해서 얘의 식을 XY로 바꾸라는 얘기겠지. 맞지? 그럼 뭘로 보여 이게?
연립방정식 좀 보이니? 여기가 숫자라면? 그냥 똑같이 푸는 거야. 둘이 더해. 그래서 A를 구하는 거야, 이렇게. 별거 아니지? 둘이 빼! 빼면 뭐야? 2B는. 얘를 숫자처럼 보라고, 숫자처럼. 이거 은근히 잘 나오거든? 맞지? 나왔을 때. 쫄지 말라고. 그리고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내가 원하는 무슨 식이 나와? X와 Y에 대한 직접적 식 나오잖아. 끝이야. 2 곱하면 정리하면 이걸 스몰로만 바꿔주면 답입니다. 그 답이 5번이야. 알겠니? 자체 방정식? 괜찮아? 질문이 끝났네.